표절 문제로 교장 자리에서 물러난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교장에 대한 직위해제가 잘못됐다는 결정이 나와 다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교육부 교원소청심사위원회 직위해제 취소 결정으로 교육청의 성급한 인사조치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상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십이월 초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초대 교장이 직위 해제됐습니다. 교장이 제출한 학교 경영계획서가 표절됐다는 제보가 접수된 지 나흘 만입니다. 교원소청심사위원회는 이 직위 해제가 잘못됐다며 이를 취소하라고 결정했습니다.
이건 당연한 결과지만 어, 처음부터 직위해제가 안 됐다라면 이 사건이 이렇게 확대되지 않았을 뿐더러 어, 직위해제 시켰기 때문에 저는 전국적으로 아주 나쁜 그 교장으로서의 어떤 명예가 어, 실추됐다고 생각합니다.
직위 해제를 시작으로 표절 검증을 통해 학교장을 면직 처리하고 최근 인사에서 교감으로 강등시켜 발령한 세종시 교육청은 곤혹스럽습니다.
당시 저희 교육청이 결정한 직위 해제의 불가피성을 전혀 인정하지 않은 것 같아서 다소 당혹스럽긴 하지만 이번 사태의 핵심은 표절 여부이기 때문에 영재학교 교장의 직을 면한 인사조치와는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박 전 교장은 교장에서 교감으로 강등된 데 대해서도 처분을 취소해달라고 소청심사위원회에 청구한 상태입니다.
원칙은 원래는 어, 원복을 시켜야 된다고 맞습니다. 아, 그러나 학교 정상화가 무엇이 중요한지 거기에 따라 저도 판단을 할 거라 생각됩니다.
직위해제가 잘못됐다고 결정 내린 소청심사위원회가 오는 사월쯤 교장 면직 처리에 대해서도 후속 판단을 내릴 것으로 알려져 귀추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헌입니다.